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기 케이크판 있잖아요. 케이크 넣을 건데요. 제 손이 되게 커 보이네. 되게 작은데 내 손. 어머나, 다 떨어진다. 일단 뺄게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막 초콜릿이 있는데요. 이, 이 초콜릿의 제목은 모르겠어요. <laughs> 모르겠어요. 저도 잘 모르는데 이 초콜릿의 이름을 아시는 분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왜 이렇게 안 끼워지지 이게? 됐다. 여기에다 케이크를 제가 넣어놓을 거예요. 여기에는 약간 치즈케이크나 치즈 카라멜? 그런 거. 치즈 카라멜이나 치즈에 관련된 케이크가 왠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제가 만든 케이크를 전부 다 여기다 넣고 합니다. 이거는 운세 초콜릿인데 어머나, 뒤에 이렇게 있어요. 뭐라고 이렇게 써져 있는데 음, 이걸 초콜, 이걸 떼가지고 펼치면 이런 초콜릿이 있고요. 이게 써져 있고요. 한번 먹을게요. 음. 잠깐만요. 여기 운세가 적혀 있거든요. 근데 뭐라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잘. 아는 분은 댓글로, 댓글로 고고싱. 야, 되게 맛있어요. 제가 나중에 이거 초콜릿 여기 파, 그 케이크 넣은 거 완성작을 제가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그럼 여태까지 밀크티와 밀크였습니다. 아, 제가 밀크티와 밀크로 이름을 바꾸려고 하는데 이름 바꾸는 걸 몰라서 그냥 밀크티와 밀크라고 하겠습니다.